안녕하세요. 코리안 비히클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라이더들이 기다려온 2026년형 현승 GV 125X 보버 크루저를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연식 변경이 아니라 외관, 성능, 그리고 세부 기술까지 대대적으로 업데이트된 점이 많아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적용된 멀티컬러 도장은 기존의 단조로운 컬러 라인업과는 확실히 차별화된 포인트로 클래식한 보버 스타일과 현대적인 감각을 동시에 살려낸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GV125X는 전통적인 보버 크루저 특유의 낮은 차체와 긴 휠베이스를 유지하면서도 디테일에서 세련미를 한층 강화했습니다. 헤드램프는 LED full light 시스템으로 교체되어 야간 시인성이 크게 향상되었고, 연료탱크와 머플러 라인은 더욱 날렵한 곡선을 강조해 강인하면서도 부드러운 인상을 줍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도장 마감인데, 단일 색상 위주의 기존 모델과 달리 멀티컬러 그래픽이 입혀져 개성 있는 customize 분위기를 풍기며 젊은 세대 라이더들에게 강한 매력을 어필합니다. 휠은 블랙 매트 마감과 크롬 포인트가 조화를 이루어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성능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GV125X는 125세제곱센티미터 공랭식 단기통 엔진을 탑재했지만 2026년형에서는 연소 효율과 출력 곡선이 개선되어 한층 더 경쾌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최고 출력은 기존 모델 대비 약간 상향 조정되어 도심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서 만족스러운 가속 반응을 보입니다. 변속기는 5단 매뉴얼 트랜스미션을 그대로 유지하지만 기어비 세팅이 미세 조정되어 보다 부드러운 변속과 안정적인 토크 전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신호 대기 후 출발이나 추월 시에도 스트레스 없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최고 속도는 약 시속 110km 전후로 125세제곱센티미터급 크루저 바이크라는 점을 감안하면 충분한 수치입니다. 물론 대배량 바이크에 비해 절대적인 속도는 낮지만 이 모델의 목적은 어디까지나 편안하면서도 멋스러운 cruising에 있습니다. 도심 속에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속도감과 장거리 주행에서의 안정성 모두를 잡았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연비 측면에서도 상당히 인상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최신 인젝션 시스템과 경량화된 차체 구조 덕분에 리터당 약 35에서 38km 정도의 연비를 기록하며 이는 동급 모델 중에서도 높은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연료탱크 용량은 13리터로 장거리 투어링에도 부족함이 없으며 주유 주기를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여유로운 라이딩이 가능합니다. 환경 규제에 대응하기 위해 배출가스 저감 장치도 새롭게 적용되어 유로 6 기준을 충족하며 친환경적 요소까지 강화되었습니다. 승차감 부분도 큰 발전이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front telescopic fork와 rear dual shock 시스템을 최적화하여 노면 충격 흡수력이 높아졌습니다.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이 적으며 보조 시트 쿠션 또한 개선되어 동승자와 함께하는 라이딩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핸들바는 포지션이 자연스럽게 설계되어 초보자부터 숙련된 라이더까지 부담 없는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 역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프런트와 리어 모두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안정적인 제동력을 확보했으며 2026년형에서는 기본적으로 ABS가 적용되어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제어가 용이합니다. 이런 요소들은 초보자 라이더들에게 특히 큰 신뢰를 줍니다. 가격 정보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한국 내 출시가는 약 420만 원에서 450만 원 사이로 예상되며 이는 멀티컬러 도장과 최신 안전 장비가 추가된 점을 고려하면 경쟁력 있는 수준입니다. 해외 시장에서는 약 3,200달러에서 3,000